안녕하세요, 개두한입니다. 오늘은 여기 인천권 영흥도 왔습니다. 영흥도 물이 높아요. 190? 그래도 영흥도는 가능한 물때라 와봤습니다. 물이 아직 빠지려면 좀 있어야 돼요. 수중 해루 장비가 서치, 집게, 조가방, 헤드 랜턴, 그리고 보조로 수중 랜턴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해루질 스타트. Let's go. Go go go. 오, 낚시다, 낚시. 낚시 브라더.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이야, 바로 잡네. 머리 바로 잡았지? 바로 잡았지? 하다 보면은 이렇게 못 나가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데 잘 보면 돼요. 바가지가 크다, 바가지. 놓쳤죠? 바가지는 가세요죠? 낚시다, 낚시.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두 마리째. 망댕이다. 이 망댕이 엄청 크네. 얘를 잡아야 될까요? 망댕이? 이야. 뭐야? 뭐야, 뭐야, 망댕아. <laughs> 엄청 크네. 망댕이. 거의 가라, 가, 가. 난 널 잡을 마음이 없다. 낙지브라더다. 여기, 여기, 여기. 이야, 사이즈 크네. <laughs> 세 마리째. 이 사이즈 크다. 사이즈 크다. 오, 문어다, 문어. 어? 안 돼. 기다려. 세 마리째. 이번에는 요 굴 그 사이 있죠? 사이에 박혀 있었어요, 머리가. 나오려고 했던 거죠. 나오려고 했는데 딱 걸린 거지. 걸렸지? 두한이 형 같아요. 첫물때가 좋아요. 첫물때가. 낙지브레드들 고향이죠, 고향. 엄청납니다. 그냥 낙지브레드인 줄 알았네. 놀랬죠? 두한이 형 놀랬죠? 이런데 이제 돌이 있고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보이면 바로바로 잡아야 돼요. 안 그러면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난감해져요. 아, 낙지브레드 여기 또 있죠? 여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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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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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시죠? 바로 잡죠?
네 마리 잡았죠? 네 마리. 사이즈들이 거의 문어네, 문어. 베이비 바가지. 베이비 바가지 가세요. 떠나세요. 베이비 바가지. 바가지 여기서 뭐합니까? 여기서 뭐하세요? 베이비 바가지 가세요. 어? 낙지부리다. 야, 이렇게 딱 있잖아요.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이거 정확하게 딱 다섯 마리째. 다섯 마리째. 다섯 마리. 오, 시작하자마자 다섯 마리 잡았네. 이러면 참 곤란한데. 들어가세요, 빨리. 나오려고 하지 마시고 들어가세요. 혹시 새소리 들리나요? 껌껌해서 보이질 않네. 아, 아깝지? 강소란데 올라와 있죠? 얘도 괜찮네. 오우씨, 들어가세요. 물 좀 그만 쏘고 들어가세요. 아, 이거 올라와 있다. 얘 크네. 예, 이거 있죠? 얘도 크죠? 들어가세요, 강소라씨. 오, 여기 나와 있다. 여기 박혀있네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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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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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도 괜찮아요. 크기 괜찮습니다. 이 강소라다. 나와 있어요. 강소라. 얘도 괜찮네. 강소라. 낙지보라도 찾았다. 드디어 찾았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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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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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낙지보라도 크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일곱 마리. 와, 소라 크다. 강소라. 이거 주먹이다, 주먹이. 와. <laughs> 주먹이지? 와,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죠, 여기. Brother. Brother. Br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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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ther. Brother, brother, brother. 들어가세요, 브라더. 다리 조심하세요, 다리. 문 닫아야 돼. 낙지 브라더다. <laughs> 낙지 브라더, 보이시죠? 잡았죠? 여기도 강소라 나와 있는데, 얘는 그래도 괜찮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괜찮죠. 얘는 너무 작고, 저만한 거는 괜찮아요. 주먹 소라들이 별로 없어요. 나와 있긴 한데, 얘는 너무 작아요. 예, 얘는 보내줄게요.
애들은 많은데 얘도 좀 괜찮기는 한데 조금 모자라네. 보내줄게요. 오, 요거 크다, 요거 크다. 요거 크다, 요거. 요거 크다. 낙지보라도 여기 딱 있네. 잘 보이네. 여기 딱 있죠? 꽉 찼는데? 완전히 꽉 찼는데, 이거? 잠깐만요. 예. 낙지보라던데. 지금 들어가봐, 너네. 지금 통이 좀 작아서 미안한데, 어휴. 들어가라, 그래도. 이 다 낙지예요, 낙지. 낙지. 아, 오늘은 이만 후퇴하겠습니다. 후퇴. 나가서 조과 영상 찍을게요. 이게 오늘 영흥도 조과입니다. 낙지가 13마리, 그리고 강소라. 오늘은 바가지를 안 잡았습니다. 일단 오늘 철수하고 2번 물때 달려보겠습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좋은 꿈 꾸세요. 바이바이.